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엘비씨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도 이 두 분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 이 오화에 나오는 얘기인데 이제 둘이 이제 차를 타고 가는 상황이에요. 이제 많이 힘들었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두 사람에 대한 차이를 제가 계속 얘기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뭐 시간 간의 차이, 두 사람이 무엇을 바라는가, 그런 것들의 차이. 그래서 여러 가지 장벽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어떤 예시를 봐야 되냐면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식으로 교육이 돼가고 있는가요? 어떤 식으로 교육이 되어 있는가? 그게 지금 이 대화에서 드러나고 있거든요. 많이 힘들었어? 여기에서 일라이가 한 의도는 그래도 이제 상대에 대해서 상대가 원하는 그런 공감도 좀 주면서 좀 따뜻한 말로 해봐야지라는 의도로 시작을 했을 거예요. 힘들었지. 여기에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그렇게 전화해서 미안해. 그리고 내가 받고 싶었던 사과는, 한 번 사과했어요, 일라이가. 그리고 내가 받고 싶었던 사과는 내가 선택하지 않은 이혼 통보야. 이혼 통보해서 미안해. 물론 여기 대화를 제가 굉장히 축약해 놓긴 했는데 이 상황에서 어쨌건 지금 연수님 마음속에 굉장히 큰 상처가 있어요. 그리고 현실로도 혼자서 아이를 키운다는 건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힘든 일이죠. 이거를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정말로 상상하기 힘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벌어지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남자와 여자는 기본적으로 뭐 요즘에 똑같다 어쩌다 얘기를 하지만 굉장히 기본적으로 성향에서 서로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존재한단 말이죠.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차이가 어느 정도는 존재해요. 그래서 어머니가 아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딸을 키울 때보다 훨씬 더 공감이 안 가고 힘든, 거기를 노력해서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더 힘들 거라고, 더 노력하고 있었을 거예요. 희생하는 부분도 있었을 거고. 그래서 그 이혼에서 겪었던 그런 상처들이 특히나 과거 부정형의 성, 시간관을 가지고 있는 이 연수님 같은 경우는 마음속에서 더 커졌을 거라고요. 그거를 더 알아주길 바라지. 그래서 상대가 나에게 더 사과를 하길 바래. 그리고 연수님의 그 이런 화법 자체가 상대의 잘못을 스스로 깨닫게 만드는, 그래서 상대가 이제 사과하게 만드는 이제 그런 식의 화법을 좀 구-, 쓰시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일라이가 과거에 결혼 생활에서 겪었던 그런 죄책감, 그래서 사과를 했던 그런 압박감들 다시 느끼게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교육이 됐느냐를 해보면 일라이 머릿속에서는 어떤 식으로 프로세스가 이루어지냐. 내가 이 사람한테 뭔가 공감하려는 시도는 결국 나의 사과로 이어진 애가 되는 거예요. 연수님의 머리 프로세스에서는 지금 여기서는 오케이야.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대화 한번 하고 나서 이 사람은 나랑 말을 안 하려고 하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일라이님은 뭘 원하는 거죠? 그냥 즐겁게 그냥 현재 얘기하면서, 아니면 뭔가 이렇게 미래에 대한 얘기도 하면서 그런 뭔가 이런 새로운 이야기를 하고 싶어. 근데 내가 그래서 처음에 이 사람이랑 좀 맞춰주려고 얘기를 해보면 그럼 어떻게 돼요? 가해자가 돼 있어. 그 고통, 자신의 십 년간 자신을 압박했던 이제는 해방된 죄책감이 다시 자기를 옥죄어와. 그게 지금 교육의 효과예요. 십 년간 교육된 결과가 지금 이 두 사람을 장벽이 돼버리고 있는 거지. 사과를 해요. 왜 사과를 하죠? 사과하면 저 압박이 끝난다는 걸 아니까. 근데 사과해서 압박이 끝났을 때 일라이 마음속에 뭐가 생겨요? 해방감이 사라져. 괴로움이 돼. 근데 연수님은 그걸 모르지. 이런 일이 또 반복됐을 때, 아니면 내가 무언가 얘기를 하려고 했을 때 상대의 반응을 보면서 왜 이 사람은 내 상처를 보듬어주지 않으려고 하지? 라고 해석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둘 다 서로를 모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야. 서로를 모르기 때문에. 다음 장면 좀 볼게요. 예전에 이제 춘천 왔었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춘천인가 보죠. 연수님이 말하죠. 나와의 기억이 되게 좋은가 보다. 그렇죠. 일라이는 기본적으로 현재 쾌락형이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에 즐거웠던 일을 잘 기억해요. 그 순간의 즐거움도 기억하려고 애를 쓰죠. 근데 단점은 있죠. 이런 과거의 이런 상처나 이런 거를 잘 공감을 못하죠. 왜냐면 자신은 그런 걸 마음에 둘 잘 담아두려고 하지 않으니까. 기억이 나도 그런 걸 바로바로 털고 다른 걸로 덮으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꼭 이 어느 게 좋다 이건 아니에요. 다 섞여 있어요. 장단점은. 뭐 자기는 좋다고 하죠. 음. 언제가 좋았냐고 하니까 뭐 이런 현실적인 그 순간순간에 이런 것들이 다 좋았다 어, 얘기를 하죠. 근데 연수님은 나는 그 감정을 잃어버린 것 같아. 그런 사랑이란 거, 어, 사랑받을 때 어떤 느낌인지 그런 걸 잃어버린 것 같다. 그게 기억이 안 난다. 답답한 표정. 바로 팔짱을 끼죠. 왜냐면 여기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지. 자기는 지금 이게 그냥 즐겁고 한데 아예 감정을 잃어버렸다는 사람한테 저 말이 공감도 안 되고 감정을 잃어버린다는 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한편으로는 이 사람이 분명히 감정 표현을 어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아 저거는 그냥 나랑 더 이상 이 순간의 대화가 싫은 거구나, 아니면 뭔가 기분이 상했구나 정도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연수님은 어때요? 실은 감정이 사라진 건 아니지. 그 감정과 과거의 부정적인 상처가 연결돼 있어서 자꾸 그 과거의 그런 사랑을 떠올리고 싶으면 과거의 상처가 헤집어지면서 상처에 대한 기억이 더 강하게 떠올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의 감정이 사라진 게 아니에요. 상처와 연결돼 있는 거지. 그 과거의 이런 사랑 같은 감정이 떠오르면 불안해. 고통스러워. 그래서 일라이가 집에 들어오거나 이런 거, 이런 거 사랑해 이런 걸 할 때 되게 행복하고 좋은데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해. 그렇게 됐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감정이 뭔지 모를 것 같다는 표현으로 자기 방어를 하는 거예요. 일라이는 그 말 자체가 이해가 안 되지. 그래서 아, 그래서 자기 입을 막는 거야, 실은. 팔짱을 끼면서. 여기에서는 더 이상 대화를 할 수가 없다. 받아들이자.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밥을 먹으면서 얘기하죠. 남자들은 모르는 게 있어. 우리가 연애할 때 왔던 거잖아. 근데 왜 말을 안 했겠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예요? 남자들은 다 몰라. 나는 여자니까 알아. 이 사람을 눈치 없는 남자의 프레임으로 넣어놓고 질문했어요. 여기서는 알았어라고 한들 몰랐어라고 한들 그냥 끝났어요. 왜 말을 안 했겠어? 가기 싫었으니까 말 안 했겠지. 근데 왜 왔어? 근데 자꾸 왜 언급했어가 되고, 모르겠는데 거봐 넌 남자니까 모를 줄 알았어가 되는 거예요. 어느 쪽으로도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게 실은 double bind예요. 이거를 되게 잘 쓰세요. 이게 효과적으로 쓰는 바꿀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너무 반복되다 보면 상대한테 약간 좌절감을 심어줄 수 있는 법이긴 하죠. 최면에서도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그걸 뭐 어떻게 쓰느냐의 차이인데 너무 강한 얘기는 나중에 double bind 얘기를 할 때 얘기를 하기, 더 하기로 하고, 악용될 수 있는 소지들이 많은 화법이긴 하죠.
근데 뭐 여기서 악용, 막 악용했다는 그런 뜻은 아니니까. 제가 나는 여기 안 오고 싶었던 거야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 과정에서 상대에게 이제 빠져나갈 수 없는, 어떤 대답을 하든 어떤 생각을 하든 상대가 가해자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죠. 이런 표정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도 그냥 웃고 넘어가긴 하지만 여기서도 솔직히 연수님은 그 일라이님을 뭐 가해자로 만든다 아니면 뭐 네가 막 크게 잘못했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냥 네가 눈치 없이 그렇게 했어도 그래도 오늘 그래도 나름 재밌었어 라는 실은 그런 거든요. 그래서 나름 재밌었으니까 이런 내 속내도 얘기하는 거야 거든요. 근데 일라이님은 마음 한구석에 내가 또 그렇게 됐네가 자리 잡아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안타까운 부분이죠. 어, 이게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지, 서로의 마음이. 어떻게든 해명을 좀 해보려고 해요. 옛날에 행복한 기억은 없었지만 행복한 기억을 만들면 되지. 이건 실은 자기의 잘못에 대한 가해에서 벗어나고 내가 가해자임에 대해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시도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연수님은 어때요? 마음 한구석에 다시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좀 강하잖아요. 왜냐면 이제 민수가 아들을 혼자서 둘이 혼자서 키우고 있는데 둘이서 같이 키우면 좋기도 하고, 그리고 굉장히 열렬히 사랑했던 그 마음이 남아 있으니까. 그게 또 상처랑 맞물렸기 때문에 그 상처를 계속 되새기잖아요. 실은 그 사랑도 남아있게 돼버리는 거예요. 과거의 기억을 떨쳐야 과거에 사랑했던 기억도 떨칠 수 있거든요. 그 마음도 좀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고. 근데 그 상처를 계속해서 되새기면서 사랑도 실은 그게 색깔이 변질됐고 증오가 붙어있긴 하지만 사랑도 그만큼 남아있는 거예요. 그게 해소되지 않았어. 사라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로 우리 둘이 만들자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이제 혼자 좋아하는, 음, 나랑 잘해보고 싶어? 라는 뭔가 즉답을 원하죠. 어, 불안함을 해소시켜주길 바래. 근데 일라이님은 지금 그 두 사람의 이런 것보다 지금 머릿속에 아들이에요. 중요한 건. 어쨌건 뭐 미국이 힘들어서 나오든 아니면 아들을 위해서 나오든 좀 그건 뭐 모를 일이지만, 근데 어쨌건 아들을 위해서 나온다고, 그리고 아들이 대하는 태도를 봐도 굉장히 아들이 아버지를 사랑하잖아요. 행복한 기억까지는 아니어도 그때보다 나은 기억을 만들자. 어. 근데 이제 자꾸 이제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하죠. 이제 기분이 좋은 상태니까. 좋은 기억을 주고 싶어? 배 채워주고 싶다. 이제 농담을 하면서 여기서는 이제 마무리가 되죠. 두 사람의 이런 좀 톤 차이가 있죠. 어, 저녁이 됐어요. 어. 양육권은 나한테 있다. 어. 근데 그런 얘기를 하죠. 근데 일라이는 어쨌건 그런 거는 너의 선택이다라는 얘기를 해요. 음. 그리고 미국에서 이제 빚을 갚고 들어오는 거, 한국에서 정리하고 들어오든 뭐 아니면 이제 같이 살든 아니면 따로 살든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선택을 연수님한테 얘기를 하죠. 연수님이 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하는 게 맞다라고 연수님도 얘기해요. 그런데 연수님은 그 말이 맞지만 이제 나도 중요해라는 말을 해요. 근데 여기에서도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화가 잘 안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 해석의 여지가 많아요. 이제 나도 중요해라는 말은 상당히 추상적인 말이잖아요. 일라이 입장에서는 내가 말했던 이 세 가지 중에서 이 사람은 선택을 안 했어가 되는 거예요. 말을 돌리는구나로 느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나도 중요해라는 말은 여러 가지, 너무 여러 가지로 해석돼요. 뭘로 해석될 수가 있어요? 나의 삶이 중요하니까 너는 그냥 살던 대로 미국에서 살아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나한테 한국에 오지 말란 뜻인가? 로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연수님이 원하는 건 그건 절대 아니죠. 내 인생도 존중하겠다는 뜻이야. 실은 이것도 모호하긴 앞에 문장이랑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일라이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연수님의 예측 바뀔 가능성이 존재해요. 그러면 거기서부터 대화가 꼬이는 거죠, 서로. 내 인생도 존중하겠다. 어, 우리가 같이 살게 되면 전 남편이랑 같이 사는 여자가 돼. 어, 새로운 기회조차 사라지겠지. 근데 지금 여기에서 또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전 남편하고 같이 사는 거를 상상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단-, 대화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연수님 머릿속에 그 세 개의 선택지, 미국에 그냥 있는 거, 한국에서 따로 사는 거, 한국에 들어와서 같이 사는 거 세 개 중에 연수님이 가장 중점적으로 두고 먼저 상상한 건 같이 사는 거였단 얘기야. 그래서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캐치가 되질 않죠, 잘. 그게 연수님의 마음이거든요, 지금. 들어와서 같이 살기를 바라는. 그래서 지금 그걸 먼저 생각했고 거기에 부정적인 요인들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상대가 그거를 해결해 주거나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해소해 주고 그걸 들어주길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은 여기서 선택을 한 거거든. 근데 눈에 안 보여요. 그걸 느-, 그게 느껴지지 않아. 그래서 오해가 쌓이는 거예요. 또 쌓여, 쌓이겠지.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조차 사라지겠지. 그러니까 네가 들어와서 산다는 거를 이미 가정하고 그거에 따른 부정적인 거. 그러니까 뭐 여기서는 뭐 오십, 인생 계획이 있고 오십 일 전에 재혼해보고 싶다 이제 그런 생각도 있지만 이런 것들은 결국 가장 큰 선택에 따른 기회비용이에요. 이것보다 그냥 아이의 아빠로서 들어와서 살면서 그냥 행복하게 지내길, 나랑 싸우지도 않고 나를 이해해주고, 그게 최선이란 말이죠. 지금 원하는 최선. 근데 그게 안 될까 봐, 거기에서 뭔가 무너질까 봐, 그게 두려운 거란 말이에요. 나한테 아무 감정 없는 그런 사람하고 사는 건 시간만 버리는 거 생각해. 그러니까 오지 말아라가 아니라 나에게 감정도 가지고 와요. 그래서 내 인생도 중요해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내 인생은 네가 감정을 가지고 나랑 올 때 제일 좋아 라는 게 실은 무의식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일라이는 그거에 대한 이해를 조금 잘 못했는지, 뭐 민수 자 봐주니까 좀 더 편했다며 그런 거 이제 선택을 해. 다시 한번 그 선택을 강요하죠. 다시 선택을 못하고 시간을 달라고 말합니다. 연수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선택 자체를 두려워하는 성향이 좀 있죠. 어, 과거 부정형이다 보니까 어떤 선택을 했을 때 후회가 따라온다는 걸 뼛속 깊이 알고 있어요. 많은 후회를 통해 살아온 사람이거든요. 선택지가, 왜냐면 과거의 어떤 한 선택에 대해서 계속해서 곱씹거든. 특히나 그 부정적인 면을 곱씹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떤 선택이든 후회들이 똑같은 일을 겪었던 다른 사람에 비해서 그 선택에 따른 후회가 좀 더 크게 작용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선택이 두렵지. 그만큼 선택에 따른 고통이 크니까. 그래서 선택을 못해요. 나한테 선택하라고 하는 자체가 굉장히 압박이야. 그래서 선택을 상대한테 조금 더 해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좀 존재하죠.
일라이는 좀 답답한 표정이죠. 여기서도 이제 선택을 하지만 아빠로만 받아주진 않고 아내로서 자리를 찾든 아니면 받아주지 않든. 그러니까 자기를 아내로서 다시 받아주거나 그렇게 해서 이제 영원히 이런 행복으로 가거나 아니면 아예 불안불안하게 하지 말고 그냥 아예 그냥 눈앞에서 사라지는 게 좋겠다. 불안함을 갖고 싶지 않은 거지. 또 떠나면 다시 일어날 힘이 없다. 여기서 솔직하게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내가 중요하게 됐어, 이 나도라는 표현이 바꿔 말하면 그 전까진 나보다 네가 더 중요했어라는 말이거든요. 너와의 관계가 내가 어떤 상처를 받고 어떤 희생을 하든 더 중요했어. 네가 더 중요했어. 우리 관계가 중요했어라는 말이죠. 물론 거기에서 관계가 중요했다고 해서 그 관계가 잘 되도록 냉정하고 전략적으로 행동했냐? 그건 아니었을 수도 있겠지. 그래도 어쨌건 그 의도와 마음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안타까워. 나는 솔직히 이 커플이 참 안타까워요. 그 사람이 조금 더, 물론 연인 사이에서 뭐 부부 사이에서 완벽히 성숙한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서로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아지는 인간적인 그런 성숙도가 좀 높아지는, 음, 조금 더 나이가 있는, 아니면 좀 더 그런 부분이 높았다면, 이게 너무 이상적인 얘기지. 그런 게 쉽지가 않으니까 이 정도 차이가 있는 사람들이 맞춰 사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은 여전히 있습니다. 여기서는 떠나지 않을 거야 라고 해요. 근데 이제 조건부죠. 어, 내가 다시 이제 한국에 돌아온다면 미국으로 떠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인데, 이제 여기에서 그 말을 하죠. 네가 우리 집에 며칠 있는 동안 이렇게 살았으면 평생 행복했겠다. 그 말을 하는데 이제 그 뉘앙스는 이제 그 말이에요. 일라이는 내가 한국에 돌아온다면 다시 미국에 가지 않을 거야. 한국에 정착할 거야 라는 뜻이고, 연수님은 부부가 된다면, 다시 부부가 된다면 이혼하는 일은 없을 거야 라는 식으로 이제 받아들이다 보니까 그게 우리의 평생 행복일 수도 있겠다 라는 느낌을 갖는 거죠. 여기서도 실은 장면은 그냥 넘어갔지만 둘 사람 사이에서의 이런 그 단어에 대한 이해는 다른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있다가 나중에 이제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너 그때 그렇게 말했잖아가 되는 거예요. 서로 받아들이는 게 다르거든. 뉘앙스가 똑같은 단어여도. 육 화의 한 장면으로 넘어가 볼까요? 둘이서 이제 같이 살게 된 거예요. 옛날에 이사하던 날 생각난다. 연수님 말하죠. 연수님이 이제 과거에 힘들었던 일을 더 생각을 하는 사람이니까. 어. 일라이님 물어보죠. 어땠어? 어, 막막했던 것 같아. 힘들고 이제 그런 것들. 어, 아이를 힘들고 들쳐매고. 일라이님은 다시 또 이제 편안하게 자기 생각을 말하죠. 네가 스스로 힘들게 해. 뭐 그냥 어린이집 갔을 때 이사하면 됐었잖아. 말이 틀린 건 아닌데 여기에서는 조금 눈치 없는 말이긴 하죠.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이고. 근데 이제 같이 살게 됐으니까 좀 어떻게 보면 긴장을 좀 내려놓고 좀 자기가 원래 그냥 생각대로 좀 더 말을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또 이 갭 차이가 또 커지는 거죠. 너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갖춰야 돼. 뭐, 뭐 손 없는 날 무슨 날 하면서 다 갖춰야 되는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연수님의 어떻게 보면 성향이에요. 그게 다른 데서는 또 장점으로 발휘되기도 해요. 어, 선택을 두려워하는 것. 그래서 항상 뭔가 좀 더 잘해보려고 하는, 완벽한 걸 하나를 선택하려고 하는 애쓰는 것. 인생 자체가 힘든 상황을 겪다 보면 그게 또 강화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성향이. 그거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둘 사이에 또 기류가 안 좋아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몸이 힘든 거야. 일라이가 이 말을 왜 했겠어요? 자기가 없어서 네가 힘들었으니까 미안한 마음도 있고, 그렇게 힘들겠지 말지 그랬어 라는 일종의 걱정하는 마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둘 사이라면 의도가 나쁘지 않은 데서 시작하지만 어느 순간 나쁜 의도로 서로 공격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치닫는 음, 그런 면이 좀 있죠. 내가 몇 번을 얘기해. 그냥 공감을 원한다고. 근데 실은 공감을 원하는 건 아니야. 아, 여기서는 조금 다른, 공감과는 약간 뉘앙스가 다른 거긴 한데, 내가 공감하면 뭐해, 옛날에 이랬지 저랬지 하면서 또 그러잖아. 근데 네가 옛날 얘기 나오게끔 하잖아. 그러는데 실제로 옛날 얘기 나오게끔 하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차이 나오는데, 공감을 해주면 옛날 얘기가 나오잖아. 이 말이 맞아요. 그러면 옛날 얘기를 가지고 실은 얘기를 나눠야 돼요. 만약 공감을 해줄 거면. 근데 이제 그 이 두 분 다 그거에 대한 개념은 조금 없죠. 내 생각을 물어본 거 아니야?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 연수님의 생각은 보통 과거의 힘든 상황에 머물러 있어요. 그걸 더 되새기니까 머릿속에 그게 더 많아. 과거 부정형이니까 시간간이. 일라이는 생각이 현재의 즐거움 혹은 그거에 가깝단 말이죠. 아니면 미래에 대한 생각. 이게 다 장단점은 존재하는데, 생각을 물어봤으니까 생각을 말했다고 생각하는데, 일라이님 입장에서는 생각을 물어봤는데 왜 생각을 말을 안 하고 과거에 힘든 얘기를 끄집어 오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는 저 사람이 생각을 말하면 공감해줬을 거야. 근데 생각을 안 말하고 왜 옛날 힘든 얘기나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라이 입장에서는. 연수 입장에서는 생각을 물어봤으니까 내 생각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얘기했는데 왜 갑자기 그걸 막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나 막지? 이렇게 되니까 내가 말하는 것 자체가 불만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서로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의 구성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내 머릿속의 구성하고 다르니까. 딱 찔렀을 때 나오는 발상이나 생각이 다 전혀 다르니까. 그런데 실은 이렇게 차이가 있는 사람들이 서로를 보완해 줄 수 있거든요. 원래는 그래요. 두 가지가 장단점이 다 존재하니까. 그래서 부부가 닮아간다고 하잖아요. 그게 참 여러모로 좋은 부분이 있는 거죠. 나랑 차이가 나는 사람을 닮아간다는 건 배워가는 거니까. 꼭 그래야 되느냐? 그건 아니지. 그건 뭐 선, 그 부부 간의 선택이죠. 연인 간의 선택이고, 뭐 친구 간의 선택이고, 관계를 끊느냐 아니면 이어가느냐는. 이렇게 다 티격태격 하면서 앞으로 잘 사는 거야. 어, 옛날 생각하지 말고 잘 살자는 생각을 해. 그게 이제 일라이의 생각이죠. 여기서는 이제 연순이 말하죠. 내가 뭐 남편 자리로 드린대. 그래서 남편이란 단어를 언급하죠. 아빠로서나 있어. 남편이란 단어, 아빠라는 단어 다 지금 연수님이 언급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각자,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대화를 보면 둘이서 대화를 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대화 속에는 자기 머릿속에 있는 강한 거를 더 많이 언급하면서 상대가 말한 것과 대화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말을 잘 들어보면 이 사람 머릿속에 뭐가 많은지를 캐치할 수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다 드러내고 있죠. 음, 뭐 지난 시간이랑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분석을 해드렸기 때문에 좀 짧게 짧게 많은 장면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는 본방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본방 쪽으로 돌아와서 최근에 또 방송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티비 잘 안 보는데 <laughs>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또 재밌는 프로를 또 만나게 돼서 좋네요. 음, 그러면 저는 또 이 다음에 또 본방 후에 돌아와서 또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민수라는 어린 친구가 잘 되기를 <laughs> 이 콘텐츠를 만들면서 되게 응원해요. 어, 그 친구가 가장 응원하게 되는 마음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laughs> 굉장히 제 저도 나이가 좀 많은 편인데 주책맞게 울면서 막 그 콘텐츠를 <laughs> 보죠. 아, 그 친구가 나오는 장면에서는 물론 그 친구가 불쌍해서 우는 건 아니에요. 그냥 너무 대견해서 한편으로는 음. 야, 그리고 이런 장면까지 나와야 되나 싶은 약간 그 제작진 나쁜 놈들 막 이런 <laughs> 생각도 하면서 좀 봅니다. 그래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